블록체인 프로젝트 콘텐토스. 요즘은 개인이 직접 컨텐츠를 생성하고 게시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일명 크리에이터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한 뉴 미디어의 등장으로 기존의 신문, 방송 등 전문적인 영역이 좀 더 가볍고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변한 것이죠. 이로 인해 더욱 진솔하고 현실적인 컨텐츠가 등장하여 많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컨텐츠 생산자들이 땀 흘려 만들어낸 결과물에 대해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상을 받더라도 중앙 집권형 플랫폼에 업로드하기 때문에 수익의 대부분을 중간자가 취득하고 있는데요. 콘텐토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탈중앙화를 통해 생산자, 소비자, 그리고 광고주가 직접 연계할 수 있게 합니다. 콘텐츠의 가치가 공개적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상 역시 투명하게 산정됩니다. 생산자는 합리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광고주 또한 효율적인 홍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윈윈 시스템의 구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콘텐토스의 가장 중요한 요인은 바로 생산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컨텐츠를 업로드해 씨오에스 코인을 보상받을 수 있고 컨텐츠 내에 광고를 게재해 또 다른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. 생산자의 지속적인 창작을 위해 소비자들은 댓글, 평론을 통해 소통합니다. 가장 많은 크리에이터가 활동하고 있는 플랫폼인 유튜브의 경우 구독자가 천 명 이상이며 영상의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을 넘겨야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이 수치를 달성하는 것부터 쉽지 않기 때문에 신생 크리에이터가 도전하고 자리 잡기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콘텐토스의 경우 더 쉽고 빠르게 보상을 받을 수 있기에 그 부담이 적은데요. 질 좋은 컨텐츠를 생성할수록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시스템의 특징 덕분에 이용자 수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들 역시 단순 시청과 같은 활동에도 보상이 따르기 때문에 즐겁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지적 컨텐츠의 재산권을 확실히 할 수도 있고요. 이토록 장점이 많은 컨텐토스의 가능성을 보고 네오, 온톨로지, 바이낸스 등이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매일 약 육천 명의 활성 사용자와 천오백 명의 새로운 사용자를 기록하고 있으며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를 모르는 사용자들도 흡수하고 있습니다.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를 유지하기 위해 콘텐토스 팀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을 것 같네요.